그럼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박목은님이 아 말씀하셨네요. 좋아요.
아, 네네.
그러면은 예, 그럼 고고 해주시면은 자, 출발하도록 할게요. 자, 저는 채팅 못하기 때문에. 아, 권율님은 조선을 선택하셨네요.
오, 자신의 주가를 네.
아까는 이, 이번 죽음의 바다 맵에서 삼 전 이 선승제입니다. 아, 제가 채팅을 못해가지고. 자, 그러면 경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패자조 오늘 첫 탈락자가 나올 수 있는 매치, 해무맹 선수와 권율 선수의 경기입니다. 죽음의 바다에서 첫 번째 경기가 진행됩니다. 일단 이제 다전제면은 또 이제 첫 경기가 또 중요하잖아요.
그쵸?
첫 경기에서 어떻게 해무맹 선수가 준비한 전략이 있을지, 기세를 딱 잡을 수 있다면은 이변을 만들 수도 있는데, 이번에 권율 선수는 비록 패자조로 청홍 선수에게 떨어지긴 했지만 거의 미리 보는 결승전이라고 표현할 만큼 빅매치에서 아쉽게 떨어진 거라서 현재 패자조의 육식동물 과연 해무맹 선수가 이변을 만들 수 있을지. 훈련소에 본영, 본영 올라갔네요.
어, 일단 권율 선수는 그래도 아무래도 이제 상대 해무맹 선수에 대한 정보가 없다 보니까 뭐 아무리 이제 초보든 고수든 그냥 안전하게 이제 하는 플레이를 이제 보여주고 계시는데,
그렇죠.
어, 뭐 저 같으면은 솔직히 뭐 초반, 초반이나 아니면은 약간, 음, 약간 좀 어, 새로운 빌드 이제 그런 걸 보여주면서 할 것 같은데, 아, 좀 째는 빌드를 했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이거는 좀 예의를 갖추는 약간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이제 뭐,
상대방이 근데 초반에 째다가 막 극단적인 빌드에 순간 실수가 나오면은 질 수도 있기 때문에 보통 고수들은 운영을 선택을 하는 이유가 운영을 하면은 안 진다는 자신이 있, 있거든요.
그쵸.
그래서 일단 변수 차단을 위해서 빠르게 정찰 가는 모습. 지금 해무맹 선수는 이병부성 빌드거든요. 이본영 이병부성.
자, 일단 이 빌드는 뭐 정석적인 빌드고요. 이제 이러면서 시장 짓고 이제 운영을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에 추가적으로 병보성을 지을 수도 있어요.
병부성으로 초반에 힘을 더 세게 주냐, 아니면 시장 지어서 자원력을 올리냐.
네, 아, 그래 농부 찍는 거 봐서는 이거는 시장을 한두 개 올려서 그냥 한번 운영으로 승부를 보겠다는 생각인 것 같아요.
조선은 방앗간에서 자원가치업 눌러주고 있고, 일단은 일 훈련소에서 꾸준히 창병 찍으면서 상대방이 뭐 하는지만 확인을 해주는 모습입니다. 명나라도 지금 시장 가져가면서 일단은 극단적인 초반 빌드보다는 정석적인 운영을 선택한 모습이에요.
네. 자, 이게 하지만 훈련소가 하나에다가 방앗간이 지금 벌써 지어졌어요. 그러면은 지금 명나라 해무맹 선수는 병구성이 두 개거든요. 이 병력으로 들어가서 한번 찌는 타이밍이 올 수는 있습니다.
어? 일단은 창병이 들어와서 지금 목장 짓는 거 맞죠?
그쵸?
목장?
자, 이거 한번, 네, 타이밍을 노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훈련소 하나?
뭔가 느낌이.
어떤 판단하나요?
달리나요?
이제 연습 경기와는 다르게 선수들이 기맵이 안 되기 때문에 <laughs> 해설의 조언을 들을 수 없거든요.
어.
스스로 판단해야 됩니다. 어떤 판단을 할까요? 본영을 더 늘리면서 일단은 병력을 갈무리만 해놓는 모습. 그러면서 조선은 훈련소와 목장 추가를 올리고 있고요.
아, 네.
본영 늘어나는 명.
자, 이, 네. 이거는 제, 제 생각에는 아직까지 훈련도감이 안 올라가는 걸로 봐서는 처음에 이제 창병이랑 갑사 위주의 물량으로 중반 주도권을 가져가겠다는 생각이, 생각으로 보이는 것 같아요.
어, 지금 훈련소를 팍팍 늘리면서 갑사를 조금씩 생산하고 있어요. 이 목장에 사 훈련소. 명나라는 이제 쌀 쪽에도 시장 하나 추가해주고 대장간 늘려주고 있고, 상대가 갑사인 걸 아무래도 빨리 봤기 때문에 불량기포를 빠르게 확보하면은 상대하기가 좀 더 편하겠죠? 조선은 봉화대 올라가고 있는 모습. 방앗간. 서로 좀 역시 패자조다 보니까 안전하게 안전하게 플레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명나라 관측소에 추가적인 건물이 병부성.
자, 이번에 한번 창병 갑사랑 같이, 아, 그 농부가, 네, 농부까지 데리고 가서 한번 망루 알박기로 압박을 해보겠다는 생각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중앙 멀티, 아, 아니네요.
어, 망루를
중앙에 망루 알박기 하면서, 네.
중앙 쪽에다가 망루를 일찍이 지어서 자리를 확보하겠다. 그러면서 방앗간으로 멀티도 하고 차곡차곡 자기 할 일만 하고 있는 조선이에요. 명나라도 지금 그만큼 이제 시간이 있는 거고 상대방이 뭐 딱히 견제 없이 차고차고 할, 할, 할 거만 하고 있기 때문에 군량기포 늘어나고 그러면서 송은창 등용하고 있는 모습.
자, 우선 이 타이밍 찌르기, 이게 타이밍 찌르기가 될 수도 있는데, 우선은 갑사가 궁수보다 스택이 두 배 정도 더 좋거든요. 아, 체력이 두 배 정도 더 좋거든요.
그쵸.
아, 이게 지금 송창이 나오기 전에 한번 창병 한 개 찔러서 상대가 좀 초라하다고 판단됐을 때 한번 달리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자, 일단은 갑니다.
아, 일단은 야습을 어 명나라 병력 이동 타이밍이라 살짝 겹쳐가지고
예.
서로 약간 깜짝 놀라서 도망친 모습.
자, 서로 병력 하나 만드는데 대신에 좀 중요한 게 있다면 열두 시, 열두 시에서 이제 오고 있는 이 병력들.
아, 양동작전을 시도하는 조선.
그쵸.
송창이 있어가지고 중앙 힘싸움은 여기는 페이크고 일꾼을 잡겠다. 일꾼 좀 잡아주고 빠지는 모습.
자, 이런 식으로 흔드는 플레이 좋아요. 이런 식으로.
하지만 창병이 그래도 소수가 언덕에 있어가지고 큰 피해를 보진 않았고요.
네.
일단 쫓아간 창병은 죽은, 죽은 모습.
자, 이제 선택을 해요. 그냥 계속 앞에를 압박하면서 앞마당을 먹을지, 아니면 뒤에를 지키면서 뒷마당을 먼저 먹을지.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앞마당에 망루 같은 걸, 망루를 막 지으면서 앞마당 멀티를 가져갈 것 같아요. 우선은 이 타이밍을 어떻게 창병이랑 불량기포로 버텨야겠죠. 호박술도 잘 쓰고요. 아, 지금 약간 찬스긴 해요.
어, 지금 뒤로 돌아온 병력들이 좀 규모가 있거든요. 게다가 그러면서 앞에서도 지금 힘싸움을 걸고 있기 때문에 어, 이거 누적되는 피해가 좀 있습니다.
네. 아, 근데 지금 뒤에 권율 선수의 병력이 건물만 때리고 있어가지고 그냥 뭐 나오는 창병이랑 불량기포로 정리가 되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지금 일꾼을 일꾼 딱히 피해를 안 보는 상황에서 아, 이제 점사 들어갔네요.
네, 하지만 이렇게 네, 점사하면 이게 이야기 달라지죠. 빨리 정리해야 돼요.
이제 점사 들어가서 지금 일꾼이 조금씩 잡히고 있는 상황. 어, 이러면 명나라 자원줄이 조금씩, 아, 이게 명나라가 일꾼 복구하는 능력이 가장 뛰어나긴 하지만 그래도 너무 많이 잡혔죠?
네, 아, 하지만 가운데 호박, 네.
지금 이순신은 잡았어요.
그러면서 중앙 힘싸움도 계속되고 있고, 그러면서 망루 라인 차고차고 중앙 라인 먹고 있고요. 명나라도 멀티해가지고 쌀 캐고 있지만
자, 여기서 포박술 한번 잘 써야 돼요. 네, 포박술 잘 써야지 가능성 있어요. 과연? 아, 소공차 뺄 필요가 없는.
마나가 차긴 찼거든요. 어, 근데 송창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병력 분배가 명나라 꼬였어요 지금.
아, 소공차가 뺄 이유가 없이 여기서 포박수를 잘 묶었으면은 저거 허준까지 잡아내면서 가, 기회가 있었는데, 아이고, 막을 수 있는 기회를 놓쳤, 기회를 놓쳤어요. 그러면 이제 중앙도 이제 밀리고 또 위에서 오는 병력도 막기가 굉장히 버거워지거든요.
그쵸. 게다가 지금 언덕 위로 올라가면서, 아, 포박술이 약간은 아쉽게 들어가면서
네.
상대 유닛의 화력을 좀 남, 막는 용도로만 썼는데, 일단 불량기포가 좀 쌓이긴 쌓였는데, 어, 이거 허준 점사하는데 허준 힐, 힐했죠?
지금 네.
서로 지금, 아, 불량기포 점사? 그러면서, 아, 결국에 사방으로 몰아치는 조선 병력이 피해를 누적시키고 있습니다.
아이고, 이거 일 경기는 사실상 권율 선수가 완전히 그냥, 네. <laughs> 압살했다.
아직 폐하의 명을 다 이루지 못했는데, 지지.
네.
아,
어, 하지만 괜찮아요. 아직 일 경기만 이제 끝났을 뿐이지, 이제 이 경기가 이제 되니까.
그렇죠. 아직 이 경기 남아있습니다.
네.
아, 이게 기세에서 밀리면 안 되는데,
아, 그쵸.
와, 근데 뭐 따로 말씀 안 드렸는데 순서대로 왔어요. <laughs>
어,
어, 근데 권율 선수가 종족을 바꿨습니다. 국가를 바꿔서 일본으로 저를 한 번 더 일하게 하는 모습. 자, 준비되는 대로 바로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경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무맹 선수 일 경기 훌훌 털고 상대방이 일본으로 종족을, 아, 국가를 바꿔가지고 좀 헷갈릴 수가 있는데, 아, 하이맨 선수 연습 많이 했는데 이게 상대가 너무 안 좋은데 안 좋아요. 어쩔 수 없죠, 근데 이거.
어, 그쵸. 아, 그 생각을 좀 해봤는데, 아, 지금 권선수의 위치가, 아, 이게 본영이긴 한데, 아, 제가 권율 선수가 이 맵에서 조선이 아닌 일본을 고른 이유가 초반에 끝내려고 한 줄 알았거든요.
네.
삼 분 높구나, 일 운 이 마나, 사 운 같은 빌드.
음.
네, 하지만 본영을 먼저 지어서 이제 예의를 갖추는 모습 좋습니다.
이게 일단은 게다가 권율 선수가 여유, 여유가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laughs> 그쵸?
이게, 이게 패자조예요. 패자조에 있는 선수들은 나를, 나를 뭔가 몽둥이를 들 틈이 없습니다. 무조건 칼을 들고 있어야 돼요.
그쵸?
여유가 없습니다. 패자조에서 결승까지 가려면은 엄청나게 험난하거든요. 승자조에서 결승 가는 거는 직행이에요. 패자조는 지옥을 경험해야 되기 때문에 이번 어?
이 훈련소.
어 훈련소 훈련소가 이게 위치가 저는 시장을 짓는 거라고 <laughs> 생각했는데 예, 훈, 훈, 훈련소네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자, 이거는 네, 이 훈련소 체제로 창병으로 상대 초반을 이제 대응하겠다라는 생각으로 보이고요. 이게 아니면은 어쩌다가 나오는 전략이긴 한데, 그 조총병을 뽑아서, 아, 조총병 빌드로 이제 중반에 약간 주도권을 잡아갈 수도 있어요.
네. 그렇죠. 이번에 조총병이 상향을 많이 먹은 버전이기 때문에
그쵸?
화력이 와키자카를 대동하면 막 구십칠 이렇죠. 공격력이.
삼 훈련소.
어, 사, 이거 이러면은 일단 명나라가 상대 빌드 보고 있거든요. 훈련소 훈련 이거 뭐야? 아 이게 시장 위치마다 훈련소가 있어? 그래서 이 사람 단축키 헷갈렸나? <laughs> 이런 약간 그런 느낌으로 정찰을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다시 예.
자, 이거는 초반에 막으면서도 네, 굉장히 이제 초반에 크게 힘을 주겠다는 빌드이기 때문에 해무맹 선수, 해무맹 선수도 보자마자 시장 짓지 말고 뭐 병부성을 지으면서 대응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 지금 이거는 너무 욕심인 것 같아요.
어, 지금 어, 일본 지금 사훈련소 아 이거 본영 접었거든요? 게다가 조총병 연구를 딱, 딱히 하고 있는 건 아니라서 오훈련소?
아마 그 방송, 네.
이거 일본이 창병 스팸을 하는 거는 별로 못 봤는데
저 연습 경기 그 일 회차 때 이후로 저도 거의 처음 보는 광경인데 이거 봤을 거예요. 훈련소 지어진 거 봤을 거예요. 이거 시장 짓고 지금 자가업도 하고 있고, 아, 이거는 자가업 풀고 본영 짓고 병부성 겁나 지어서 막아야 돼요. 이거는 지금.
이거 지금 상대방 나 근데 상대방 이게 유저들이 이 관전자분들은 좀 왜 저래 할 수 있겠지만 이게 플레이하는 사람들은 미니맵이 없기 때문에 상대방 본진을 정찰했다고 한들 다시 확인할 수 없거든요.
네.
다시 확인하려면 스크롤 쫙 올려가지고 확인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쵸? 어, 그래, 네. 아, 그래도 창병으로 훈련, 네.
빌드 파악을 못했을 수 있습니다.
삼 훈련소 지은 거 봤을 텐데 이거 너무,
아 근데 관측소는 올리고 있거든요 지금.
지금 막루는 올리려고 하는 것 같아요.
네, 그쵸. 이거 지금 막으려면 그쵸, 막로 있어야 돼요, 지금은.
근데 이게 오히려 해, 해무맹 선수한테 기회일 수 있어요. 이게 왜냐면은 정석적인 빌드가 아니라 일본 약간 쥐어짠 빌드라서 아무리 권율 선수라고 한들 이런 게 허무하게 막히고 실패한다면은 힘들어질 수 있거든요.
그쵸.
과연 어떨지. 지금 일본 창병이 숫자가 더 많긴 하지만 명나라 창병이 스펙상으로 우위이기 때문에 어, 일단은 본영을 취소, 취소 해야죠.
자, 이거 보자마자, 보자마자 막로 도배? 못했어요?
어? 부셔졌네요? 그리고 망루도 예술적인 위치에 지어야 돼요, 지금.
자, 가능하면은 여기, 네, 자원 쪽에 침식하기 편한 곳에.
쌀과 나무를 동시에 보호할 수 있는 쪽에 짓는 게, 그리고 건물까지.
그쵸. 일단 망로 첫 번째 위치 좋아요. 아, 나쁘진 않아요. 그 다음 망로가,
아, 근데 지금 명나라도 사병 구성이거든요? 이거 허무하게 막히면은 일본도, 아, 지금 일본 어마어마하게 몰려오고 있긴 한데, 아, 이거 지금 숫자빨로 밀고 있어요, 지금.
아, 네, 그렇긴 한데, 잘 싸워서 아직도 모르는 게 아니고 망로 계속 지워야 되거든요, 지금은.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 이거는. 막았다고, 야, 이거 막았다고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그쵸? 이거 일단은 망루 돈 남기면 안 돼요, 지금 해무맹 선수.
어? 아, 근데 그나마 이제 잘 막긴 했어요. 이거 처음에 창병이 그 권율 선수의 참- 일본 창병이 우왕좌왕하는 동안에 해무맹 선수가, 네.
오, 이거 지금 망루까지 지어지고 창병들, 아, 이제 건물을, 이게 몇 기가 건물을 지금 때리고 있는데, 일부는 타워 치고 일부는 건물 치고 지금 정신없게.
아, 네. 아, 지금 왼쪽에 창병 놓는 거 지금 봐야죠.
그쵸, 지금 한, 한 개 한 개가 소중하거든요, 지금.
막아요, 봐야죠. 그쵸? 자, 그리고 지금 쉬지 마, 쉬지 말고 망로 도배 계속 해야 돼요, 지금은.
그쵸, 계속 지어야 돼요.
어차피 망로가, 네.
상대방이 그 망루를 때릴 수밖에 없게 강제해야 되는데, 아, 지금 일본 병력 계속 와요.
자, 이것만 잘 막아내면, 자, 이게 마지막, 이게 마지막 시력입니다. 망로 두 개 완성되면은 이제 일본도,
그죠, 그쵸. 지금 일본, 일본 이제 계속 이게 쌓인 병력이 아니거든요, 이제 잡기만 하면은
그쵸?
어떻게든, 오, 밀어내는 그림이에요, 지금.
아, 일단 막기는 막았어요. 우선은 이제 권율 선수도 막힌 거 알았기 때문에 훈련소 몇 개 적고, 네, 네, 하고 있고요.
아, 바로, 바로 지금, <laughs> 아, 태세전환 하고 있군요. 아, 빠르게.
그쵸?
<laughs> 아, 접어, 얘들아. 장사 접어. 바로 다음 계획.
자, 그래도 일본, 네. 자, 쥐어짜, 네, 쥐어짜서 공격했기 때문에 이거 막은 거로도 이득이에요. 근데 여기서 굳이 무리하게 망로 접을 필요 없이 그냥 망로 그대로 킵하면서 본영 지으면서 테크 트리 따라가면 됩니다.
그쵸, 명나라 이제 어, 어, 어차피 일본이 지금 이제 따라가는 입장이거든요. 일본 일꾼이 별로 없고 시장도 이제 지어져가지고 명나라는 이제 자기가 낮 되면은 상대가 볼 수 있죠. 이제 뭐 하는지 보고 아, 따라오는구나.
그렇죠?
그러면은 먼저 빨리 찍어가지고 빨리 보내서 타이밍 잡으면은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어떤 판단할지. 이제 송응창은 먼저 훨씬 빠르거든요. 지금 일본은 이제, 이제 병기 창고에서 고니시 등용하고 있는데 송창이 좀 더 빠른 타이밍에 나올 수 있는. 일단 고니시. 하지만 일본 <laughs> 어떻게, 아니, 아, 그래도 일꾼 수가 좀 있어요.
그렇죠. 자, 이게 지금 건물보다는 농부를 먼저 많이 뽑은 다음에 건설 수리를 이제 예, 뽑고 있기 때문에 이거 소공창에 나오자마자 바로 타이밍 찌르기 들어가야 돼요. 이거는 지금 절대 일본한테 시간 내주면 안 됩니다.
그쵸.
막은 걸로 만족이긴 해요.
막은 것뿐만 아니라 상대방이 뭔가 체제 변화를 꾀하기 전에
네.
그 전에 뭔가 재미를 봐야 되거든요.
그렇죠. 자, 그리고 이거 이제
상대방이 이제 뭔가 그 기세에 입축되면 안 돼요. 지금 병력 별로 없어요. 낮이에요. 볼 수 있거든요.
지금 수비병력 쌀캐, 네, 쌀 쪽에 있는데 이거 다 그냥 공격을 보내야 돼요.
다, 다, 이게 지금 수비병이 너무 많아요.
지금은.
이게 지금 명나라도 쥐어 짜가지고 밀면은 타임이 나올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지금 품백수 연구 이제 눌렀고 저게 생각보다 오래 걸리기 때문에, 아, 이거 지금 어떤 판단하나요? 낮이라서 볼 수 있는데, 아, 이거 시간을 주나요?
아, 이거 시간, 이거 이렇게 시간 내주면 안 되는데? 아, 설마 포악수 연구 될 때까지 버티는 건 아니거든요. 지금 어택땅만 찍어도 이 명나라가 이길 수 있는 규모예요. 지금 당장은.
그쵸? 하지만 지금 당장은 그런데 시간을 주면은 다시 그냥 또 운영 싸움 가는 거거든요?
그렇죠? 자, 그리고 이번에 고민, 이번에 아까 국가에서 할 때 송응창이 노, 네, 노, 아까 놀았, 아까 놀았잖아요. 이거 방금 같은 참사가 벌어져서는 안 돼요.
네.
지금 송응창 왜 쉬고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같이 달려야 돼요. 같이.
아, 근데 지금 일본이 숨고를 시간을 받아버려가지고 이거 창병 거의 던지기죠.
그렇죠?
대부분은 창병이라서 그냥 저, 쟤들은 그냥 뭐 죽어도 상관없어. 어차피 우리 체제, 체제 배당 할 건데. 그런 생각이거든요. 시간만 끌어주는 유닛들이에요.
이제 그러면서 이제 네.
아,
권율 선수도 기갑자 체제가 이제 거의 완성이 돼가고 있고요.
야, 이게 바로 선수의 이름값이거든요. 이름값만으로 상대방이 못 들어오게 하는 패기.
네.
아마 만약에 해무맹 선수가 그냥 다른 만만한 투수였으면은 들어갔을 거예요.
그냥 순간 다들 만만한 투수라고 생각을 했었어야 했는데, 아이고, 일단, 일단 그래도 포방은 잘 들어갔네요.
일단 포박으로 상대방 창병들 좀 더 정리해주는 데 성공하는 모습.
네.
하지만 지금 품백술 때문에 송창이 고통을 당하고 있고, 이러면 명나라도 이제 멀티하면서 어, 운영 싸움 해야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된 이상.
그쵸.
고니시는 이제 품백술 만화 될 때마다 괴롭힐 텐데,
한번 쓰고.
품백술 달린 애는 따로 빠져야 되는데 신경을 못 쓰고 있는 모습. 아, 괜히 달린 애는 안 죽었는데 뒤에 놈이 죽었어요. 줄줄이 도망가는 친구들이.
아, 근데 이게 품백술이 돌아다니니까.
아, 이거 뭐, 그 스파이 누구야 이거. 아, 지금 아, 이거 마피아 한 명 때문에 다 죽고 있어요 지금.
어.
아, 아, 이거 누가 데리고 왔어?
<laughs>
아, 다 죽고 있거든요 이거. 이거 한 개만 죽을 거였는데 너무 많이 죽었어요 지금.
자, 이거 이제 일본이 다시 압박을 하, 하는데, 아, 그 타이밍이 너무 아쉽네요.
일단은
네.
일단은 할 걸 하는 모습입니다.
아, 이제 품백만 한 번 더 있어요. 아이고, 소홍창에 풀렸고.
송창 하지만 포박술은 써고 빠졌는데 문제는 포박술이 고니시에게 다 닿았지만 뒤로 빠지는데 성공하면서,
네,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쵸.
게다가 원거리 딜러가 가가지고 좀 치기에는 좀 고니시가 또 기갑차에 탈 수도 있고 부담스러운 상황. 하지만 휘심의 드랍이 지나갑니다.
와, 설마 멀티 있는 줄 알고 여기다 갔나요?
어?
아직 멀티 갈 타이밍은 아니거든요?
아, 이거 지금 나무 캐는 일꾼들 쪽에만 지뢰 심었어도 만약에 터졌으면은 좋았을 것 같은데,
네.
아, 이거 이게 보이는데 심으면은 이, 이 정도 선수들은 안 당해주거든요?
그냥 보자마자 이제 아스크가, 아,
아이고!
아, 이거 일부러 밟은 것 같긴 한데, 아, 좀 건물 터진 거 아쉽네요.
네, 뭐, 뭐 근데 일, 일꾼 피해는 크게 없었습니다.
그쵸.
저 정도 선수도 밟을 수 있습니다. <laughs> 어쨌든 아, 근데 지금 어, 송창 죽었네요?
자, 고니씨는 살아있으면은 이것도 훈배수 한두 번 쓰, 한두 번 쓰고 바로 지금 병력으로 밀어도 됩니다, 이제.
아, 이거 명나라 소원창이 죽었나 봅니다. 품백술에. 게다가 지금 일본 열두 시에 멀티 활성화 돼 있고, 아, 이러면은 일본이 초반에 힘을 쓴 거는 이미 의미가 없는 상황이 됐고요. 게다가 지금 열두 시 먹으면서 여섯 시에 이렇게 압박을 하면은 일본이 멀티 싸우면 유리하기 때문에
그쵸.
들어가서 또 품백술 바로 도망가겠죠? 품백술 두 개 바르고 빠지고. 아, 기갑차 엄청나게 많아요 지금. 게다가 와키자카 기갑차에 이거 조합이 일본이 너무 완성돼 버렸는데요.
아이고, 일단, 네.
다행히 품백술이 지금 일본을 <laughs> 괴롭히고 있긴 한데 별로 개의치 않는 모습.
아, 그냥, 아, 그냥 고니씨가 안 때리고 그냥 돌리면서 그냥. 예, 이거 사실상 세레모니죠, 이거는.
아, 아, 해무맹 선수 아쉽겠는데요. 이거 만약에 경기 리플레이로 돌려보면 정말 아쉬울 거예요. 왜 그때 안 갔을까?
네. 아, 후회 없는 삶이라고 하지만은 리플 보면은 후회할 거예요, 이거.
그쵸, 후회하죠. 지지.
아이고, 아무튼.
결국에 첫 탈락자가 생기고 말면서 권율 선수가 패자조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를 합니다.